일곱 번째 하우스에 양자리 노스 노드가 있다면 당신은 결혼 및 파트너 10, 일곱 번째 영역이죠. 여기가 어디죠?
네.
영역에서 당신 자신의 정체성, 용기, 열정, 그리고 독립성을 유지해야만 합니다. 이거 사인이죠.
네.
정체성, 용기, 열정. 그런데 일곱 번째 있는 거예요. 근데 당신은 왜 이 독립성을 유지해야 하냐면 당신은 전생 어디 있어요? 여기 첫 번째 하우스에 있죠.
네.
전생에 파트너와 완전히 얽힌 관계로 사우스 노드 천칭자리 영역 1번 하우스 예, 있으므로 당신은 자기 자신을 잃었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